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수능을 한번 풀어볼 거예요. 근데 제가 진짜 고등학교 때 너무너무 궁금했던 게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마 여러분들도 궁금해하셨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과연 이 과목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은 똑같은 환경에서 수능을 본다면 그 과목을 다 맞을 수 있을까?
저는 물론 이렇게 중국어를 가르치는 선생님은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이 컨텐츠를 만들어 보면 재밌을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수능 본 지가 지금 <laughs> 생각보다 조금 오래됐네요. 40분에 30문제 맞나요? 이제 근데 마킹하는 시간 한 5분 정도 빼고 한 35분에 푼다고 치면은 10시 10분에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채점을 해볼 거예요. 자, 도전! 아, 그리고 여러분, 저보다 먼저 수능을 치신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았습니다. 저는 이제 쳐보겠습니다. 30분. 지금 30분인데 그냥 지금부터 풀까요? 자, 시작! 정각에 채점을 한다는 생각으로 따끈따끈한 시험지입니다. 이렇게. 그림의 발음 기호 중 두 개를 조합하여 만들 수 있는 발음에 해당하는 글자는?
이거는 거꾸로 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饱吃饱了的饱，第二두 번째는 酸酸奶的酸， 3번 山山산 산 없어. 4번 杯子杯， 5번 伞雨伞的伞。今天带了雨伞，因为下雨嘛。伞 체크。
옳은 것, 옳은 것은 꼭 이런 스타일이더라고요. 그쵸? 本来想你住几天的，可你急着回去，那就下次吧。 원래는 너 며칠 동안 더 있으려고 하고 싶었는데 너가 급하게 돌아가야 된다고 하니까 그러면 다음에 그렇게 하자.
아니, 생각보다 좀 어려운데요, 이런 표현? 자, 6번. 丽丽，我到西单站了，你到哪儿了？可能晚一会儿. 아, 너 지금 어디야? 이랬는데 나 조금 늦을 것 같아. 그 앞에 들어갈 말 고르는 거잖아요, 그쵸? 我才出发呀. 이것도 맞는 것 같은데? 我还要再坐两站. 이것도 맞아. 나 지금 두 정거장 남았어. 이거고. 뭐야, 근데 1번도 맞고 2번도 맞는데? 일단 체크.
我还要再坐两站，可能晚一会儿。 아, 이건 2번이다. 왜냐면 1번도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可能晚一会儿 조금 늦을 것 같아.
방금 출발했는데 조금 늦을 것 같다고는 안 하겠지. 아닌가? 거짓말쟁이면 할 수 있겠다. 보통 막 그러잖아요. 야, 자기야, 어디야? 나 거의 다 왔어. 아니구나.
好久没见了，你看起来很精神呀。 진짜 오랜만이다. 너 근데 되게 되게 뭐 이렇게 활력 있어 보이는데? 从去年开始，我每天早上都去跑一个小时的步。跑步인데跑一个小时的步 그럼 한 시간을 뛴다는 거예요. 그쵸? 就这样锻炼以后 이렇게 단련한 후에 내 몸이 더 건강해졌어 이런 말 아닐까? 身体越来越健康了. 몸이 점점 더 좋아졌어 이거겠지. 일단 뒤에도 다 보자. 一定要打起精神来.打起精神 하면은 약간 정신 좀 차려라 뭐 이런 거거든요. 자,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我说张刚，张刚，张刚，你看看我们的房间，怎么把衣服、书放的哪儿都是呢？ 내 방 얘기하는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성도 나랑 똑같아. 장씨는 조금 지저분한가요? 不好意思, 미안 미안, 我忙着准备学校活动. 아, 나 학교 어떤 활동 준비하느라고 막 바쁘게 나왔어. 等忙完了我就收拾. 아, 끝나고 난 뒤에 다 내가 치울게. 매일같이 제가 하는 말인 것 같아요.
这算不了什么. 아, 이건 뭐 별거 아니야. 갑자기 왜 이렇게 더럽게 해놨냐면서 별거 아니야는 좀 아니겠고.
弄得我都看不下去了. 이거 같다, 이거 같다. 네 한 꼴, 네가 해놓은 꼴 더 이상 못 봐주겠다. 그쵸? 근데 2번也乱不到哪儿去. 이건 약간 낚는 것 같아요. 답은 4번. 그림과의 대화 내용으로 보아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A번 애기가 말합니다. 爸爸，公屏该丢哪儿? 아빠, 공병 어디다 버려야 돼요? B. 小东啊，你来看，这里是都不能再使用的东西，空瓶还能再使用. 아, 小东아, 봐봐. 여기는 재활용이 불가능한 물건을 버리는 데잖아. 공병은 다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여기다 버려야겠지. 2번丢哪儿都没关系. 어디다 버려도 상관없어. 들어간 말로 알맞지 않은 것은 老师，我站在这么多人面前说不好怎么办？把机会让给别的同学. 뭐야? 이 너에게 온 기회 다른 친구에게 주길 바래. 너무 목 아프다. 너무 떠들고 풀었나 봐요. 대답을 찾을 수 있는 하면은 자, 今天我一个人来乌镇
乌镇旅行了 여기에 와서 여행했는데 우전이라는 곳은 아주 너무너무 정말 정말 아름다운 江南的 물가의 말이야. 我在坐2个小时的船 배를 2시간 타고 이런 거 맛있는 거 먹었어. 너무 재밌어. 玩的时候 아, 나 노는데 너가 너무 생각나더라. 다음에 시간 있으면 같이 오자. 자, 지금 쓴 사람은 장명. 小文现在住在哪个城市？ 아니 없지. 张明是坐什么车去的这里？
약간 이거는 아니야. 张明是什么时候去离开? 아니, 안 나와 있고. 小文和张明以前去哪儿旅行过? 안 나와 있지. 같이 어디를 갔는 줄 알아? 둘의 과거사를. 张明在乌镇坐了多长时间的船？ 2시간.
그런 것은 알맞은 것. 자, 알맞은 것. A. 我跟你说在网站上开英语课的事，你想过没有？这事儿我可不是什么什么什么。要干就真干，而且还要干好啊！ 하려면 제대로 해라 이런 말이지. 그 앞에 들어갈 말. 我想过了，我跟你一起干，咱们一起努力吧。 모두 두 개 고르는 거다. 跟你谈得来。 아, 说着玩的 장난친 건 아니야. 나 진짜 진심으로 다 얘기해서 한 거야. 三分钟热情. 아, 이거 三分钟热情은 되게 되게 아, 이거 알아두면 좋은 표현인데 제가 일단은 수능 문제니까 빨리, 빨리 풀어야 돼 이거. 3분 동안 사랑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너무 금방 사랑이 식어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작심삼일 하지 마라. 이런 거 같아. 除了事儿还是事儿. 왜 아니야? BC. 알맞은 것은 지금 10문제 남았어요, 여러분. 빨리 해야 돼. 알맞은 것.
弄得我里外不是人，弄得我里外不是人。
자, 일단 대화 맥락을 좀 파악해야겠어.
小刘小张最近关系有点紧张。
关系紧张하면 관계가 긴장된다, 좀 관계가 좋지 않다라는 거고요.
我想帮他解决，但是没有解决好。
小张也生我的气。 자, 잘 모르겠을 때 대답을 보고 유추를 해보는 것도 좋아요. 哪天你找个时间再和他们好好聊一下. 아, 한번 시간 잡아서 날 잡아서 얘기 좀 잘해봐. 응.
他们俩的关系还是不太好。
지금 그거네. 지금 얘랑 얘랑 싸운 거야. 근데 중간에 내가 낀 거지. 그래 좀 풀어주려고 하는데 아, 잘 안 되는 거야. 얘는 화내질 않나? 얘는 뭐 날 뭐라고 하질 않나? 뭐 그런 거죠. 그치? 그래서 결국엔 관계가 아직 안 좋다. 자,
일단 지금 빨리, 시간 없어. 빨리 해야 돼요.
N 次 N 次不对，中国人常说做了 N 次，说 N 次。这个 N 是什么意思？ 중국 사람들이 N이라고 안 하면 N, 약간 N 이렇게 얘기를 해요. N, N이라고 안 하고 N 什么意思？
N 这个都是多的意思呀。嗯，是的。
아이고, 자, 다 풀었어요. 지금 시간 딱, 오, 진짜 10시 정각이야. 10시 정각 보여요, 여러분? <laughs> 10시 정각 너무 신기하다. 10시 정각이에요. 아, 힘들어. 자, 그럼 남은 시간 동안 이렇게 마킹을 하겠죠? 한 5분 남았으니까 마킹 할 테고. 오, 너무 마르다. 마킹 할 테고, 마킹. 자, 이제 채점을 좀 해볼 거예요. 나오나? 나온다. 아, 저 긴장된다.
자, 해볼게요. 일단 1번에 5번, 2번에 4번, 5번에 1번.
틀렸어요. 여기 21번 문제 틀렸어요. 틀렸어. 잠깐만. 틀렸어요. 틀렸어. <laughs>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어떻게 된 일이냐고. <laughs> 잠깐만. 방구석 중국어 어떻게 해요, 여러분? <laughs> 아, 여러분, 이 동영상은 없는 걸로. <laughs> 결국에 두 개 틀렸는데 문법을 본다는 것 같아요. 근데 29번에 제가 3번을 했는데
이게 晚上找三两个朋友一起吃饭. 보통 저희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저녁에 좀 두세 명, 친구 두세 명 데려와서 같이 밥 먹자 이렇게 얘기하지 세두 명 데려와서 같이 먹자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晚上找两三个朋友一起吃饭.
이게 맞아요. <laughs> 근데 자, 21번에 弄得我里外不是人，弄得我里外不是人。 지금 답은 뭐냐면 답은 4번이거든요. 4번이 뭐냐면 两人都对我有意见，让我难办。两人都对我有意见， 나한테 불만이 있다. 나한테 뭐 혹은 의견이 있다. 让我难办. 그러니까 难办, 办은 어떤 일 처리를 하다, 나는 어렵다. 그러니까 뭐 나 곤란하다, 곤란하게 한다, 뭐 이런. 중국 친구한테 한번 물어보는 게 제일 빠르고 정확할 것 같아요. 자, 위챗에다가. 涛，我想问你一个问题，就是弄得我里外不是人是什么意思呀？ 답장이 오겠죠. 아이고, 이제 보내줬다. 근데 중국어 1등급 <laughs> 컷 나왔나? 아, 1등급 못 맞는 거 아니에요? 두 개 틀리면?
1등급이 46점이네요. 두 개 틀렸으니까 4점 깎여서 <laughs> 다행히 1등급은 걸쳤는데 뭐 1등급이면 됐지 뭐. 생각보다 만만하지 않다라는 거. 중국어를 아무리 잘해도 1등급이 나오는 게 당연하지가 않아요, 여러분. 예전에는 조금 아, 중국어 잘하면 무조건 1등급 나온다, 공부 안 해도 1등급 나온다, 뭐 이런 인식이 조금 강했는데 그때보다도 난이도가 어려워지기도 어려워졌고요. 그리고 그때는 이렇게 고등학교 때 이런 부분에서 되게 매력적인 오답 문항을 만든다라 그래서 일단 이런 표현 나오면 의심해봐야 한다, 뭐 그런 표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 표현들이 오답인 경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좀 벗어나는 그런 느낌이야. 수능을 치르신 모든 수험생 여러분들 너무너무 수고 많았어요. 저 이거 지금 이 한 과목 보는데도 이렇게 좀 힘이 빠지는데, 어머, 여튼 수고 많았고 이제는 여러분들의 세상이 펼쳐질 테니 많이 많이 즐기길 바래요.
Hello world, wake me up to another good, good morning. Time to go.